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시간에는 카제나에서 오성 못지않게 활용도가 높은 사성 캐릭터를 살펴보겠습니다. 미카는 사성임에도 불구하고 여타 오성 서포터보다도 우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미카의 핵심은 힐과 동시에 행동 포인트를 수급할 수 있다는 점이죠. 미카의 고유 능력은 물결로 물결 버프 세 개를 획득할 시 코스트 한 개가 충전됩니다. 또 힐과 함께 코스트를 제공하는 스킬도 존재하기 때문에 코스트를 다량으로 늘려 카드 활용의 폭을 높이는 자원입니다. 따라서 어떤 덱에서든 서포터로 기용해 코스트 수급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영 코스트 카드를 다수 보유하고 있기에 카드 사용에 부담이 없다는 점도 미카의 장점입니다. 트리사는 고통이라는 도트 데미지를 활용하는 딜러로 적에게 고통 디버프를 누적시키면서 적의 강인도에 구애받지 않고 피해를 줄 수 있는 유형의 캐릭터입니다. 스타팅 캐릭터이기에 초반의 운용 방법을 쉽게 터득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 중 하나이며 제한적이지만 딜과 함께 힐도 가능한 만큼 덱의 안정성을 높이는 캐릭터입니다. 트리사의 핵심 카드는 그림자 단검으로 해당 카드를 얼마나 많이 뽑아내느냐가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따라서 드로우 능력을 갖춘 카시우스 그리고 코스트를 수급해주는 미카 등과 조합한다면 생각 이상으로 좋은 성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트리사가 도트 데미지로 적의 강인도를 무시하고 피해를 주는 타입이라면 셀레나는 강인도를 직접 타격하면서 지속적으로 깎는 유형의 딜러입니다. 카제나에서 등장하는 거의 모든 적은 강인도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이를 어떻게 뚫어내느냐가 관건인데 셀레나는 이에 특화되어 있는 셈입니다. 셀레나의 핵심 능력은 표식이며 해당 표식을 얼마나 적에게 많이 쌓고 터트리느냐가 중요합니다. 또 이 코스트의 스킬이 없다는 점도 셀레나의 장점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습니다. 탱커 자원이 필요하다면 가장 먼저 살펴볼 만한 캐릭터입니다. 탱커 포지션답게 방어 기반 피해를 주며 쉴드를 보충하면서 덱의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반격에 특화돼 있으며 자신의 쉴드를 기반으로 적에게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단 활용의 핵심인 분쇄가 쉴드가 있는 적을 상대로 높은 효율을 자랑하는 만큼 전천 후 탱커로 기용한다면 활용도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베릴은 빈틈 발견과 충전탄을 보존하면서 피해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빈틈 발견과 충전탄을 얼마나 핸드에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딜 성능이 좌지우지됩니다. 따라서 드로우에 최적화된 캐릭터와 조합할 필요가 있는데 자체적으로도 드로우 카드를 보유하고 있기에 캐릭터 풀이 넉넉치 않은 초반부에 메인 딜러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과 동시에 주어지는 캐릭터이기에 손에 쉽게 익는다는 것이 오엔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을 수 있고, 아울러 연계 및 운용도 매우 단순한 편이기에 부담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오엔의 핵심 스킬은 바람 충전이라 할 수 있으며 바람 충전과 바람 배기를 연계하면서 광역 피해를 주는 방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무난한 성능과 손쉬운 운용 난이도를 가진 캐릭터인 만큼 다른 캐릭터와의 조합도 크게 타지 않는 것도 장점입니다. 드로우에 특화된 캐릭터로 베릴과 칼리페, 하루 등 카드를 모아서 터뜨리거나 무덤의 카드를 다시 핸드로 가져와야 하는 캐릭터와 좋은 궁합을 보여줍니다. 또 퀘스트라는 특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추가적인 피해나 드로우, 버프, 치유 등의 추가적인 효과를 제공하는 서포터이기도 합니다. 단 번뜩임 없이는 영코스트 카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세팅 전에는 활용이 까다로운 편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